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스마트폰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어플을 다운받아 봤습니다. 그래서 그 테스트용으로 간단하게 강의를 하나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좀 테스트를 할까 고민하다가 아주 간단한 그 <clears throat> 증명을 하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러수라고 하는 또는 자연상수라고 불리우는 요 e라는 수는 무리수죠. 그래서 요 놈이 무리수임을 어떻게 증명하면 되느냐, 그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일러수는 이와 같이 그 무한급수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게 무리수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귀류법을 이용하겠습니다. 귀류법이라는 것은 이제 결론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결론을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모순이 됨을 이제 보이는 그런 증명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정하기를 이 오일러수 e가 무리수가 아니다. 즉 유리수다. 즉 어떤 p분의 q라는 어떤 <clears throat> 분수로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p와 q는 서로소인 정수 또는 간단하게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자연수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p분의 q로 표현되는 서로소인 자연수인 pq가 존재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요런 s라는 값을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요 e라는 그 수에서 어떤 유한급수, 어떤 유한급수냐면 1 더하기 1 factorial 분의 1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1 그래서 요 분모인 p까지 가는 p factorial 분의 1까지를 뺀 요 값을 s라는 어떤 수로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요 s는 요 2에서 1부터 이제 무한히까지 가는 요 급수에서 p factorial 분의 1까지를 뺐기 때문에 요 s라는 값은 그 다음 이제 급수가 나오겠죠. p 플러스 1 팩분의 1 플러스 p 플러스 2 factorial 분의 1 플러스 점점점점점. 근데 여전히 요 급수를 우리가 이 무한급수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놈을 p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1로 묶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 더하기 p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p 플러스 3 p 플러스 2분의 1 이런 식으로 이제 <clears throat> 계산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마찬가지로 요 무한급수가 계산하기가 이제 좀 힘들죠. 그래서 요 놈을 약간 이제 근사화 한다는 느낌으로, 근사치를 구한다는 느낌으로, 요 놈을 요거보다 약간 더 큰, 그러니까 분모가 p 플러스 2분의 1, p 플러스 3, p 플러스 2분의 1인데 분모가 조금 더 작게 p 플러스 1로 다 통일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p 플러스 2도 p 플러스 1로, p 플러스 3도 p 플러스 1로, 그러면은 p 플러스 1의 제곱분의 1, 다음은 p 플러스 1의 세제곱분의 1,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럼 요 급수는, 무한급수는 다들 알다시피 무한등비급수로 바뀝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공비가 p 플러스 1분의 1이기 때문에 1 마이너스 p 플러스 1분의 1 분의 초항. 그래서 계산해주면 얘는 p분의 p 플러스 1이 되겠죠. 따라서 s라는 그 숫자는, 값은 <clears throat> 우리가 p 플러스 1 팩분의 1 곱하기 요놈으로 계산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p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1 곱하기 p분의 p 플러스 1. 간단하게 계산을 해주면 p 플러스 1은 약분이 하나가 되고요. 더 p 곱하기 p factorial 분의 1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근데 아까 요 s가 뭐였냐면 요거였잖아요. 네, 요거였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2에서 1 플러스 1팩분의 1 플러스 2팩분의 1 플러스 점점점점점 p factorial 분의 1까지를 이제 뺀 놈이 되는데, 요 놈이 p 곱하기 p factorial 분의 1보다는 작다 라는 거를 이제 보인 겁니다. 근데 요 놈은 당연히 2라는 놈은 <clears throat> 요거보다는 크겠죠. 요거보다는 크니까 얘는 0보다 크겠죠. 그러면은 요 부등식에서 모든 항에 p factorial을 곱해 보겠습니다. P factorial을 네, 전부 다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0은 0이고요. 자, 요 2라는 거는 지금 p분의 q로 정의를 했잖아요. <clears throat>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p factorial을 곱하면 어떤 p가 약분이 돼서 분모가 없어져서 정수가 됩니다. 자연수가 되겠죠. 그래서 정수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요 놈도 p factorial, 분모가 전부 다 이제 p factorial의 약수기 때문에 p factorial보다 작잖아요. factorial이. 그래서 p factorial을 곱하면 요 놈도 마찬가지로 다 분모가 약분이 돼서 정수가 됩니다. 그럼 정수에서 정수를 뺀 놈이, 자, 요 놈은 뭐가 되냐? p factorial이 약분이 돼서 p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정수에서 정수를 빼면 우리는 정수는 뺄셈에 관하여 닫혀있기 때문에 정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0보다 크고 p분의 1보다 작은, p분의 1은 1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네, 그래서 1보다 작은 그런 어떤 정수가 존재해야 되는데 요 놈은 모순입니다.
그렇죠? 0과 1 사이에 있는 정수는 존재할 수 없겠죠. 따라서 우리가 했던 가정은 모순이 됩니다. 틀리게 됐습니다. 어떤 가정을 했느냐? 요 2라는 오일러수 2가 유리수다라고 가정을 했더니, 네, 어떤 0과 1 사이에 있는 어떤 정수가 존재해야 된다라는 어떤 말도 안 되는 모순이 나와버렸죠. 그래서 따라서 2는 네, 유리수가 아닙니다. 자, 오늘의 <clears throat> 증명을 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